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 큐티 본문은 다니엘 십 장 일 절부터 구 절입니다. 그 가운데 이 절과 삼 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때 나 다니엘이 세 이레 동안을 슬퍼하며 세 이레가 차기까지 좋은 떡을 먹지 아니하며 고기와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아니하며 또 기름을 바르지 아니하니라. 오늘 이 구절을 잘 관찰해 보면 먼저 이런 단어가 나옵니다. 그때에. 그때는 어느 때입니까? 다니엘이 이방 땅에 있을 때입니다. 포로로 잡혀가 있을 때입니다. 바벨론 왕국에서 페르시아 왕국으로 바뀌었지만 자기, 자기 나라가 아니라 이방 땅에 있을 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이 높은 지위에 올랐을 때입니다. 이럴 때 기도할 수 없는 이유를 대자면 한도 끝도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다니엘이 그때 무엇을 하는가? 기도를 합니다. 기도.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세 이레 동안. 이것은 이십일 일 동안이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슬퍼하며 떡을 먹지 아니하며 고기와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아니하며 기름을 바르지 아니하니라. 모든 것을 절제하며 기도 시간을 가졌다라는 거죠. 그때 어떤 일을 경험합니까? 환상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게 됩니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기도 시간을 확보해야지. 기도 시간을 확보해야 되겠다. 오늘 메시지, 기도 시간을 확보하라. 기도 시간을 확보하라. 그렇습니다. 아무리 바빠도 기도 시간을 꼭 확보할 수 있길 바랍니다. 다니엘은 이방 땅에 있습니다. 포로지에 포로 잡혀가 있습니다. 또 그곳에서 높은 지위에 올랐습니다. 여러 가지 할 일도 많고 또한 핑계댈 일도 많았지만 다니엘은 기도 시간을 확보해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사람의 주목을 받고 안정적인 자리를 얻었을 때, 이, 이때는 기도할 때입니다. 변함없이 기도할 때입니다. 반면에 포로지에 잡혀갔을 때, 이때도 기도할 때입니다. 하나님의 앞에 엎드려서 나의 문제를 주 앞에 내어놓고 하나님의 응답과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린 이 시간, 오늘 바쁘게 살아가는 하루 동안에 꼭 당신이 인생 가운데, 삶 가운데 기도 시간을 확보하는 그런 역사가 있길 바랍니다. 오늘 적용, 삶의 순간순간 쉬지 말고 기도하는 하루가 되게 해주십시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마다 기도 시간을 확보하고 주님 앞에 기도하는 인생이 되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